온라인 투표 시스템 이용 방법 알아보기, 투 개표 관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참이에요. 선거 개설 및 선거인 명부를 등록하고 나면 본격적으로 선거를 실시해야 하는데요. 투표와 개표 관리는 어떻게 할까요? 선거 개설이 완료되고 나면 이용기관 관리자 메인 화면에 선거 참여 현황에서 투표 시작 시간 및 종료 시간, 야간 투표 제한 시간 설정 여부, 투표율 및 투표자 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거 개설 시 혹은 선거 개설 후 좌측 메뉴바의 기본정보 관리에서 선거 일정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별도의 선거 일정을 등록해 두면 우측 선거 일정 및 정보란의 달력에서 등록해둔 일정을 확인할 수 있고 하단에서는 기본적인 선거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좌측 메뉴바의 모의투표 진행 기능을 활용하면 모의투표 대상 선거인을 등록하여 실제 투표 절차를 체험해 볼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을 활용하여 개설된 선거의 상태를 확인하고 이상이 있는 경우 후보자 안건 관리, 선거화면 관리 등 메뉴를 통해 일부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단 모의투표는 실제 선거와 달리 단순히 투표 절차만을 재현하는 기능으로 중복해서 투표를 실시할 수 있으며 모의투표 명부의 최대 인원은 스무 명으로 제한되니 이 점에 유의해주세요. 모의투표 진행 등을 통해 최종 선거 개설 상태 점검을 마치면 이제 최종 선거 실시 단계만이 남아있는데요. 선거 개설 완료 후부터 개표 전까지 좌측 메뉴바에 표출되는 투 개표 관리 메뉴에서 선거의 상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동 시작을 선택한 경우에는 지정한 시각에 자동으로 투표가 시작되어 현재 투표 상태가 진행 중으로 전환되지만 만약 선거 개설 단계에서 수동 시작을 선택한 경우에는 투 개표 관리에서 지정된 시각에 이용기관 관리자가 투표 시작 버튼을 눌러야 투표가 시작됩니다. 투표가 시작되면 현재 투표 상태 우측에 일시정지 버튼이 표출됩니다. 투표 진행 중에 해당 버튼을 누르면 투표가 일시적으로 중단되는데요. 이 경우 선거인이 투표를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선거인에게 투표 일시정지 안내 문자가 자동으로 발송되니 예외적인 경우 이 외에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고 일시정지 여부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투표를 정상적으로 재개하고자 하는 경우 재시작을 클릭하면 투표가 다시 진행되며 선거인에게 개인 유알엘을 포함한 일시정지 해제 안내 문자가 발송됩니다. 만일 다시 선거를 재개하지 않고 그대로 무효 처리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선거 무효를 클릭하여 선거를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무효 처리를 하면 이전 상태로 되돌릴 수 없고 개표 처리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임의 또는 실수로 해당 버튼을 누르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만약 투표 진행 중에 선거인 명부를 수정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좌측 메뉴바의 선거 명부 관리 메뉴에서 해당 선거인을 조회하여 선거인의 이름, 전화번호 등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단 등록된 선거인의 소속을 수정하거나 선거인을 추가, 삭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이미 투표에 참여한 선거인의 정보는 수정할 수 없으며 선거 개설 단계에서 투표 중 선거인 명부 수정 기능을 사용으로 선택한 경우에만 수정이 가능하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덧붙여 선거명부 관리에서는 등록된 선거인 정보 수정 외에도 독려 메시지 수신을 거부하는 선거인의 휴대전화를 등록해 더 이상 메시지가 발송되지 않도록 조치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투표 진행 중 선거인에게 특정 내용을 안내하고자 하는 경우에 공지 팝업 관리 메뉴에서 공지 제목, 기간 및 내용을 설정하면 선거인이 개인 유알엘을 통해 투표 화면에 접속했을 때 해당 안내 내용이 팝업 창으로 표출되어 공지 내용을 확인한 후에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용기관 관리자는 시스템 상단의 메시지 전송관리 기능을 활용하여 선거인에게 문자나 이메일로 선거정보, 투표 독려 등을 안내하는 메시지를 발송할 수 있는데요. 에스엠에스 발송에서 보내고자 하는 메시지 내용을 직접 기재하거나 좌측에 저장된 에스엠에스 템플릿을 활용하여 메시지를 작성하고 발송 대상, 형태 등을 설정한 후 보내기를 클릭하면 원하는 시각에 문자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 발송을 예약한 경우 예약된 메시지를 조회하려면 에스엠에스 관리 메뉴 상단에 예약 관리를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선거를 선택하면 예약된 에스엠에스 내용 및 정보를 조회하고 수정 버튼을 클릭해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스엠에스 관리의 발송 이력에서 발송 이력을 건별, 발송 상태별로 조회하고 특정 선거인에게 해당 메시지를 재발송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기능은 선거 개설 단계에서 미투표자 대상 메시지 발송 이력 조회 기능을 사용으로 선택한 경우에만 이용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에스엠에스뿐만 아니라 이메일로도 메시지 전송이 가능한데요. 선거 개설 단계에서 선거인 명부 항목 중 이메일을 사용으로 선택한 경우 메시지 전송 관리에 이메일 관리 메뉴가 생성되어 에스엠에스와 마찬가지로 메시지 발송 및 발송 이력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투표가 종료되거나 모든 선거인이 투표에 참여한 경우 투 개표 관리의 개표 버튼이 활성화되는데요. 개표 버튼을 누르면 시스템에서 후보자별 득표수를 집계하여 개표 결과 조회에서 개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선거명 항목을 전체로 설정하면 전체 선거인수, 투표 참여자 수 등 요약 정보가 표출되며 세부 선거를 선택하면 각 선거별 세부 개표 결과를 그래프, 도표 등 다양한 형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개표 상황표 인쇄, 개표 결과 화면 인쇄, 선거정보 저장 등 선거정보 자료를 인쇄 및 다운로드 할 수 있으며 좌측 선거자료 다운로드에서 투표 참여 현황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선거인의 투표 참여 여부가 표시된 선거인 명부를 다운로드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단 선거정보는 선거일 후 칠 일이 경과하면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삭제되어 다운로드할 수 없으므로 기간 내에 저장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용기관에서 납부해야 할 수수료를 확인하고자 하는 경우 시스템 상단의 이용요금 관리를 클릭하면 전체 서비스 이용 수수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용 수수료는 서비스 이용 신청 시 입력한 이용기관 관리자 이메일로 선거 종료 후 칠에서 십 일 정도 경과 후 청구되는데요. 이용 수수료 청구 및 납부 안내 메일에 따라 납부하면 됩니다.